안녕하세요. 핑크콩입니다. 오늘은 요 빈대떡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요 빈대떡은 지금 폴리머 클레이로 만든 빈대떡이고요. 아마 달려라 치킨님 출처일 거예요. 네, 그럼 먼저 준비물부터 소개하겠습니다. 갈색, 짙은 초록, 황토색 물감, 그리고 담을 것, 담을 것 꼭 안 필요하고요. 그리고 아이클레이, 파스텔 갈색, 그리고 진한 갈색, 연한 갈색. 잠시만요. 네, 죄송합니다. 네, 그리고 핀셋, 그리고 칫솔. 칫솔 꼭 안 필요하고 솔도, 솔 있으면 좋고요. 그리고 유광 바니쉬, 유광 바니쉬도 없어도 되고요. 붓도 없어도 돼요. 네, 그러면 먼저 이 빈대떡 모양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이거는 너무 얇게 하시면 안 되고 이렇게 두께가 얇으면 안 되고 좀 이 정도 적당히 해주시고요. 그냥 동그랗게 만들어서 꼭 눌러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 칫솔 아니면 솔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아 맞다 맞다 세공봉, 세공봉도 있으시면 좋아요. 이렇게 옆에 좀 눌러서 넣고 눌러서 넣고 이러면 좋고요. 이거 세 개 만들으셔도 되고요. 두 개 만들으셔도 되는데 저는 일단 두 개 만들겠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 파 토핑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요 파 토핑은 이거를 이렇게 아이클레이를 길게 밀어서 칼로 자른 다음에 이렇게 중간에 붙이시면 되고요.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으니까 제가 보여드릴게요. 요거 요렇게 이거를 잘라서 여기 이렇게 붙이시는, 붙이시면 돼요. 네, 이렇게 만들어주시고요. 그리고 요 우엉 토핑은, 음, 죄송합니다. 흔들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우엉 토핑은 그냥 아이클레이 갈색에다가 섞으셔서 이렇게 길게 밀고 잘라주시면 돼요. 원하는 길이로. 네, 저도 이렇게 하나에 한 개씩 할 거라서 이렇게 두 개 만들면 되고요. 두 개 만드실 분들은. 그리고 홍고추 토핑은 제가 지금 만드는 법 소개를 못 하는데요. 이거는 제가 폴리머 클레이로 만든 거예요. 이거는 세 개를 잘라놨는데 일단 잘, 잘 된 거 두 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 다음에 서클판 있으시면 좋은데 저는 이거 도일리 페이퍼 위에다가 할게요. 그리고 이제 파스텔, 파스텔 이거 두 개를 갈아서 갈아주세요. 그리고 저거 채색할 거예요.
조금씩만 갈아주시고요. 이거를 색깔을 좀 맞게 할 거거든요. 그리고 이거 붓으로 그냥 적당하게 해주시면 돼요. 이거를 안쪽은 좀 그냥 갈색, 연한 갈색으로 해주시고요. 그리고 바깥쪽은 좀 더 탄 부분이니까 좀 진하게 해주시면, 진한 갈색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다 하고 왔는데요. 저처럼 이렇게 많이 하시면 망치니까, 망치니까 조금만 해주시고요. 그리고 이제 이거를 붙일 때 이게 지금 다 안 굳은 거면 할 수 있는데 저는 다 굳은 거라서 그, 어, 목공풀이나 아니면 우드락 본드로 살짝 음, 이거 조금만 따서 조금만, 아주 조금만 묻혀가지고 해주시면 좋아요. 이거 이제 이 토핑들을 올려드릴, 올려드릴 거, <laughs> 올려줄 건데 저는 이거 못한 거 먼저 할게요. 일단은 먼저 홍고추 토핑이 제일, 제일 대표니까 살짝만, 아주 살짝만 해주시고요. 여기에 올려주세요. 그냥 올리고 싶은 대로 올려주시면 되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올리는 걸 추천해드려서 살짝만 올려주세요. 살짝만 묻혀서. 네, 저는 이런 식으로 올렸어요. 근데 옆에 이 목공풀이 좀 많이 묻었는데 이거 어차피 투명하게 될 거라서 그냥 냅두겠습니다. 이렇게 살짝만 올려주세요. 그리고 제가 이거 순서를, 올리는 순서를 매기자면 음, 일단 홍고추 토핑을 먼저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엔 파 토핑, 그 다음 우엉 토핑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, 이렇게 다 올려줬습니다. 이러고 나서, 이러고 나서는 여기, 여기 이거 접시 위에다가 목공풀 발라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목공풀 아까 미처 소개를 못했는데요, 제가. 여기 뒤에 붙이겠습니다. 좀 못한 거 먼저 올리게요. 이렇게 중간에 좀 올려주시고요. 제가 조만간 그 작품 소개도 한번 올릴게요. 올릴 예정이에요. 음. 네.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. 그리고 이거를 좀 마르면 바니쉬를 발라주시면 되겠고요. 네, 감사합니다.